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돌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4대 천사 마엘의 싸움축제 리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댓글로 요청해주신 조합에서 서브 캐릭터만 제 방식대로 바꿔봤습니다. 덱 구성입니다. 마엘, 마류드, 근타르, 서브는 무명입니다. 장비 세팅은 올생철이고요. 아티팩트는 투급순, 음식도 투급 음식 먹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청해주신 서브 캐릭터가 접시엘리였는데 아무래도 접시엘리보다는 무명이 투급도 그렇고 개성 버프도 그렇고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무명으로 해봤습니다. 전 영상들에서 제가 무명 성물을 자꾸 언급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성물에서 들어가는 거는 방관능인데 제가 필각까지 개성인데 이제 성물처럼 언급을 했더라고요. 자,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는 <laughs> 걸러 들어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는 누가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능력치를 좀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좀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진행을 해볼 건데, 이건 짧게 3라운드만 해볼게요. 아, 미러전이네? 시작부터. 그냥 공격력 음식 같은 거 먹을 걸 그랬나? 이거 2덱이면 무조건 비대리 보통 근타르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갑시다. 이거 하고 마류드나 비대를 먼저 잡는 식으로 마엘은 마지막에 포커싱으로 잡아버리고, 잡기 힘들거든요 마엘. 맹회 꼈으면은 그냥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 생철로 했습니다. 딜을, 데미지가. 잡았죠? 방금 크리 터져서 잡았네. 자, 마류드 잡고, 저쪽은 라그반입니다. 이거 비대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좀 두 방 못 친다는 게 참 그거 하죠? 이거 버프 쓰고 잡아볼까? 근데 이거 끝나잖아요. 쌍버프가 들어간 상태면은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거 이렇게 갑시다. 마엘 필살기 준비하는 게 낫겠다. 흑점 폭발 하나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한번 해보죠. 갑자기 확 세진 것 같은데 이유가 뭐지? 마류드 그거 빠져가지고 뭐야, 성물 있으셨을 거 아니야. 마류드 성물에 사대천사 기본 등증가 있으니까, 바피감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가? 근데 그렇게 따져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딜이? 자, 이거는 해제할 수 있으니까 마류드를 잡으려고 하시겠죠? 이게 정석이지 이게. 아무래도 힘들죠? 회복은 했지만 흑점 폭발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하나 더 붙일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건 좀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마엘 확컷 내봅시다.
아, 흑점 표식이지? 폭발은 이거 효과고, 그치? 110만. 야, 이거 풀필이면 진짜 500만 이렇게 뜨지 않을까? 야, 맹회였으면 잡았다. 맹회였으면 잡았다. 아, 이게 정말. 야, 이거 생철도 딜이 좋기는 해요. 좋기는 한데 굉장히 애매합니다. <laughs> 뭔가 살짝 좀 애매한 느낌이라. 아, 이게 참 그러네요. 저 어차피 근타르 때 못 쓰죠? 그 안에 내가 필살기를 하나 더 준비해서 잡아야 돼. 야, 이게 세긴 하다, 마엘이. 다음 턴에 잡을 수 있죠? 야, 이거면 무조건 잡지. 이거면 무조건 잡지. 근데 이렇게 피업하면 또 모르는데. 야, 씨. 풀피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아무리 필견제를 했다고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필살기 두 개죠. 아, 물론 이제 스킬 차단은 풀 수 있으니까 일부러 쓰는 겁니다. 야, 이건 무조건 잡지, 그죠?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거 <laughs> 필봉 다시 걸리네? 맞네. 필살기 5칸 찰 때마다 걸리는 거니까 얘 견제당했다가 다시 쓰니까 필봉이 다시 걸리네요. 세상에나. <laughs> 그러네.
やはりこの器は上物だ。
자, 이성 버프기 때문에 가능성 있습니다. 근타르로 그거 있어도, 회복 있어도. 이걸로 잡네요, 그냥. 자, 이 버프를 최대한 이게 쓰면서 마류드 개성을 또 이게 싹 쫙쫙 쌓아주면은 또 이게 단단해지거든요, 생각보다. 근데 이게 처음에 조금 그게 조금 약해요. 그래서 이제 무명 저거 버프도 좋은 건데 개성 버프죠. 아, 내가 이거 성물이라고 잘못 말했더라고. <laughs> 무명 그거를. 성물은 종족 불가만 되고, 그쵸, 이거는 개성인데 잘못 말해가지고. 야, 이러면은 잠깐만, <laughs> 이거는 잠깐만, 내가 너무 사기를 쳤는데요?
光あれ。
야, 이거 개사기를 쳐버렸네요. 패를. <laughs> 패를 가지고 제가 개사기를 쳐버렸네요. 이게 무슨 <laughs> 시작부터? 이거 상대방도 탄식하겠다. 야, 이거 버프 2개 쓰고 때리게요. 공격력 증가 있고. 자, 이거 어차피 자세 해제죠? 공격력 증가 있고 스킬 차단 풀리고.
자, 연멜 피흡합니다. 야, 이거는 그치, 이거는 좀 심했다. 내가 봐도 이건 좀 심하다. <laughs> 내가 봐도 이건 좀 아닌 것 같긴 해. 시작부터 이성패 2장? 근데 필렙이 1이라서 그치, 내가 필프리어스 무조건 all kill인데
愚か者に
필렙 1도 all kill이 나네요. 버프가 2개라서 그런가? 버프를 2번 써가지고 이게 기본능 증가도 있긴 하거든요. 이거 마류드 개성.
本気でいくぞ。
이야, 삼성 아프지도 않죠? 자, 기본능 한 번 더 쌓을게요. 자, 성물 발동. 아, 개성 발동. 잡았죠? 근데 마엘은 싸움 축제에서 쓰기에는 맹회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맹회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導きでしょうか。
생철이 투급은 높은데 이게 딜이 조합에 따라 다르긴 해요. 비델이 들어가면 확실히 체급이 더 빨리 오르니까 이거보다는 비델이 들어가면은 생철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미러전입니다. 이거는 아까처럼 뭐냐 이거 패가 도대체? 이거 지금 비델이 근타르, 비델 근타르 아니네? 이러면은 비델 먼저 잡는 게 맞는데? 비델 잡죠? 근타르가 아니네요? 잡았죠? 야, 이거 근데 이것도 패가 좀 사기긴 하다. 야, 패사기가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거? 자, 이러면은 상대방을 체급 올릴 방법은 마류드밖에 없습니다. 이거 나랑 똑같은 덱이 됐네요. <laughs> 이거 무슨, 야, 이거 마류드 필살기 준비된다 이거. 이게 맞냐? 저쪽은 이제 서브가 근타르였네요. 저 무명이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견제 가능하거든요. 필살기 안 올라요 이렇게 가면. 자, 안 잡히죠. 스킬 차단. 뭐 저쪽도 스킬 차단은 신경 안 쓰겠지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게 스택 쌓아주고 삼성 스킬은 나중에.
やはりこの器は上物だ。
사실 필살기 칠 때 근타르 버프 쓰는 게 맞는데 라고 하기지만 나왔네요. <laughs> 자, 이거 차단을 얘를 잡는 데 쓸게요. 마류드를 잡는 데 쓸게요. 마류드 잡아가지고 개성 효과를 없애버려야 돼. 마엘은 나중에 이게 캐릭터 3개로 한꺼번에 포커싱하면 되거든요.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시작부터 마엘 잡으려고 하면 딜이 딸려서가 아니고 너무 단단해서 안 죽거든요. 이렇게 갑시다. 이제 3stack인가? 3stack인가 그쵸? 이러면은 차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 또한 또 좋죠. 잡겠다 이거는.
スティグマを勝利へ導く。
자, 오케이. 이러고 근타르를 뭐 꼭 잡을 필요는 없어 보이고. 야, 이거 버프 너무 잘 나오는데? 근타르를 잡긴 해야겠다. 이거 그거 있으니까. 필살기를 빨리 모아보죠. 근타르 필살기 모을 수 있을 것 같죠 이거? 마엘의 근타르까지 한 번에 모으겠다. 상당하네요. 이렇게 그냥 다른 애들 죽여놓고 포커싱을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스킬 차단 때문에 일부러 이거 안 썼습니다. 자, 다음번에 이거 근타르 개성, 이거 성물 풀고 때리도록 할게요. 근타르 버프 못 쓰는 게 좀 아쉽긴 한데 필살기 두 방 때려야 끝날 것 같아서.
愚か者にさえ。
나이스하죠? 야, 이거 근데
これも太陽の導きでしょうか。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후턴도 괜찮나? 간단하게 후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댓글로 요청을 해주신 거는 이제 서브가 접시엘리였어요. 근데 그러면은 근타르밖에 이제 필 견제가 아니고 필 봉인이죠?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차라리 무명을 넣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아 보이고요. 이렇게 덱을 쓰려면 스택을 쌓기 전까지, 체급을 올리기 전까지 마엘 딜이 그렇게 센 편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차라리 맹회를 쓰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덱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덱 자체는 버프가 또 많기 때문에 근타르 공격력 버프, 마류드 주는 피해 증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엘 딜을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덱인데 맹회를 끼면 더 좋을 것 같다. 뭐 그 정도 느낌입니다.